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상위 1% 트레이더 주식효자 김효자입니다. 와, 주말 동안 좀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추워져서 지금 저도 오늘은 좀 이렇게 집에만 있는데 잠깐 편의점 갔다 왔는데 너무 추워졌어요. 그래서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또 우리는 이번 주 이렇게 주식 공부를 함으로써 이제 또 효자 종목으로 따뜻한 겨울 나기를 해야겠죠. 그러려면 또 열심히 공부하고 이번 주 일정이 굉장히 좋은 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효자 종목으로 돈 많이 벌어서 우리 효자 식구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다들 좀 따뜻하게 겨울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날 미장이 너무 괜찮았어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많이 오르고 뭐 엔비디아, 테슬라 할 거 없이 굉장히 다 많이 올랐죠. 그래서 나스닥은 2% 이상 상승 마감을 했고 뭐 AMD 반도체 관련주죠. 요거랑 엔비디아 반도체 애들이 괜찮았다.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는데 제가 왜 반도체 얘기를 하냐면 우리 K증시는 금요일날 반도체가 안 좋았어요. 장중에는 괜찮다가 시간 외에서 이제 엄청나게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그 이유는 한미 반도체가 실적이 너무 안 좋게 나왔죠. 자, 여기 보시면은 한미 반도체의 실적이 마이너스 91%나 이제 적게 나오면서 그 어닝 쇼크가 나왔죠. 그래서 시간 외에서 하한가를 갔습니다. 하지만 미장이 지금 이런 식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랑 엔비디아 뭐 이런 애들이 좋게 나와서 글쎄요, 좀 반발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내일부터 내일 좀 반도체를 주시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한미 반도체의 저점 매수세가 오전에 얼마나 들어오는지 이런 거를 체크해 봐야겠죠. 자, 그래서 바로 들어갈 건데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오늘 길지 않아요. 길지 않은데 이번 주에 중요한 일정이 좀 많아요. 그래서 사실 이번 주는 쉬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일단 우리는 이렇게 공부를 함으로써 일정을 또 미리 체크를 하고 그거를 저점에서 잘 모아간다면 남들은 이제 일정 하루 앞두고 당일에 막 매수하려고 할 때 우리는 그때 매도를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서 일정도 많고 좋은 재료들이 많아서 이렇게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요일 영상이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같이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계 증시는 일단 뭐 안 좋은 편이었죠. 유럽 증시가 조금 안 좋았고, 하지만 우리는 전 세계 증시는 미장을 따라가기 때문에 월요일은 좀 좋을 걸로 예상이 된다. 뭐 주말 앞두고 반발 매수세 나스닥 2% 넘게 상승 마감을 했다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뭐 주말 앞두고 반발 매수세 이거 좀 웃기지 않나요? 그래서 뭐 이렇게 상승을 했고, 나스닥도 아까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큰 상승. 그래서 우리 금요일날 반도체가 강했지만 시간외에서 폭락을 했었고, 하지만 미증시가 좋았기 때문에 그나마 반도체 이 주주분들은 좀 한숨 놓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월요일 오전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당연히 반도체고, 반도체는 뭐 이제 시드 많으신 분들 하기에 딱 좋죠. 그리고 이거는 이런 테마주보다 수급주가 많죠. 수급주는 외인 기관이 이제 주포가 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내일 무조건 봐야 되고, 바이오 테마도 강했어요. 금요일날. 그리고 게임, 의료, AI까지 이렇게 강했고, 약세 테마는 2차전지, 로봇, 빈대, 화장품 이런 테마가, 빈대는 재료 소멸이었죠. 약간 그 느낌으로 오전에 시세 줬다가 쭉 밀리면서 마감을 했고, 2차전지 빠지니까 로봇도 같이 밀리는 모습. 그리고 화장품 테마는 지금 광군제를 앞두고 많이 빠졌는데, 그게 중국에서 저번에 기사가 나왔을 때는 중국인 뭐 관광객이 엄청나게 많이 온다라고 했다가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이번에 별로 좀 많이 안 왔대요. 그래서 조금 하락을 했죠. 하지만 아직 몰라요. 광군제가 끝나려면 아직 멀었고, 일단 좀 이것도 재료 소멸에 오픈을 해보니까 그렇게 관광객이 많이 오지 않았다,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합은 가상화폐랑 스텔스 물질, 얘네들도 한번 시세가 쭉 나왔다가 이렇게 떨어졌죠. 스텔스 물질은 여기 효자 종목에 있었죠. 정확하게 여기 효자존에서 15%인가요? 반등을 했다가 나왔습니다. 가상화폐는 <clears throat> 보합이었는데 얘는 월요일날 엄청나게 강하겠죠? 무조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전에 볼 거예요. 제가 적어왔는데 여기 있죠. 얘도 무조건 내일 봐야 되고, 일단 뉴스부터 체크를 해볼까요? 복귀는 제가 영상 따로 만들어서 오늘 이 영상에선 복귀 따로 하지 않습니다. 복귀는 그 영상 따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자, 공매도 전면 금지 일주일 외국인 사들인 종목 봤더니 라고 해서 요 기사가 나왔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어때요? 거의 상위는 이렇게 지금 반도체가 많습니다. 여기 보면 한미반도체가 여기 딱 있죠? 지금 이거는 외인들이 많이 물리게 생겼어요, 월요일날. 근데 외인이 이렇게 물리는 경우는 사실 좀 드물죠? 거의 뭐 밑에서 엄청나게 매수세로 들어 올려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손절할 때도 있어요, 외인이. 하지만 외인이 물린 종목은 보통 좋을 때가 많습니다. 외인들도 이런 뭐 저런 악재 이런 거를 모를 수 있었겠죠? 어닝 쇼크 같은 거. 그래서 엄청나게 사들였었는데 한미반도체를 이렇게 지금 갭하락을 많이 하면은, 자, 이거 보시면 한미반도체 한번 볼까요? 지금 최근 저번 주에만 거의 1,000억 가까이 외국인이 샀어요. 여기 보이시죠? 외국인이 1,000억 가까이 샀고, 이렇게 추정 평균가 한번 볼까요? 64,000원, 1,200. 이러면 한 63,000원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추정으로 계산을 했을 때 저번 주에 계속 사들였죠? 그때가 조금 평균가. 그러면 지금 갭하락을 해서 6만 원을 깼습니다. 한미반도체가 시간 외에서요. 그러면 6만원을 깼다. 여기 시작이거든요, 내일. 여기 6만원 지지 나오는지 보면 되겠네요. 저는 이거 하한가 풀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런 것들은 오전에 외인들의 매수세로 이제 외인들도 살아나오려고 좀 물 탈 수 있겠죠. 이렇게 상승을 하는지 그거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도 한미 반도체가 있어서 설명드린 거고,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셀트리온 이런 애들은 볼 필요 없고, 포스코DX는 이번 주 그 화요일 날 MSCI 반기 리뷰가 있죠. 그때 이제 MSCI 이제 편입을 하는지 그 발표 날입니다. 못 하는지 그거에 따라서 이번 주 주가 변동이 심할 것 같아요. 저는 뭐 이거 어차피 안 할 거라서 상관없는데 주주분들은 신경 쓰셔야겠죠. 그리고 뭐 2차전지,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뭐 기아, 삼성 SDI 2차전지 애들을 많이 팔았네요. 이렇게 지금 되고 있었다. 자, 삼성 100조 원 시장 선수 쳤다. 3D 패키징 뭐길래 라고 해서 3D 패키징에 대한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보통 패키징 기사라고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있죠. 한미 반도체가 있습니다. 한미 반도체가 있고 레이저셀, 한미 반도체, 레이저셀 이런 애들. 레이저셀도 한번 이제 차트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제 한번 이런 데서 슈팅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 저 내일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가 이거 방금 나온 거예요. 따끈따끈한 거. 오늘 나온 기사. 그래서 이런 기사도 있었고, 한미반도체는 지금 어닝 쇼크가 나왔지만 저런 기사 때문에 그 미장도 좋았고 저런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 내일 오전에 강하지 않을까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내일 눈치를 볼 거예요. 저는 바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있었고, 관련주 좀 더 말씀드리면은 한미반도체, 레이저셀, SFA 반도체, 그리고 인텍플러스 뭐 이런 업체들이 있어요. 근데 다들 보면 지금 SFA 얘는 끼가 너무 별로예요. 얘는 안 보는 게 낫고, 레이저셀이나 이런 지금 박스권 구간을 이때 뚫었었고, 그리고 잠깐 다시 깼다가 박스권 구간에 딱 서 있는 상태죠. 그리고 이제 이동평균선은 정배열이 돼가고 있고, 주봉으로 봐도 주봉은 아직 별로네요. 12,000원 뚫어주면 얘는 날아갈 수도 있겠다. 12,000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저는 이 기사에 대한 종목은 한미반도체랑 레이저셀만 볼 겁니다. 이렇게 있었고, 자, 미 중국 수출 규제 강화에 엔비디아 중국용 반도체 출시하나 라고 해서 이런 거는 엔비디아의 호재겠죠. 엔비디아의 호재는 반도체 테마의 호재다. 그리고 반도체 테마의 호재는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끌어올리고, 그럼 우리나라 반도체 테마는 더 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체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SK하이닉스 4분기 흑자 전환 전망에 내년 10조 원 투자 승부수라고 해서 요 기사가 금요일도 있었어요. 그래서 금요일날 코스닥 지수는 많이 빠지는데 코스피는 상대적으로 좀 올랐죠. 그리고 SK하이닉스도 괜찮았고요. 그래서 SK하이닉스에 대한 호재 기사인데, SK 하이닉스는 저는 계속 괜찮아 보여요. 얘는 뭐 지금 반도체 바닥 찍었다라고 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그 이런 대기업 말고 중견기업들, 뭐 한미반도체나 이런 애들이 어닝 쇼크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저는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쪽으로 더 돈이 몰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투자자들이 약간 좀 더 역시 중견기업이나 뭐 저런 테마들은 역시나 뭐 이럴 수 있겠죠. 그러면서 더 대형주 쪽으로 돈이 몰리지 않을까. 내일 우리는 반도체 매매를 할 때 그거를 무조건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SK 하이닉스는 괜찮아 보이는데 뭐 제가 만약에 스윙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저는 안 하죠. 저는 안 합니다. 너무 많이 올라와 있고. 근데 우리는 SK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를 계속 보긴 봐야 돼요. 계속 보긴 봐야 되고, 이렇게 뭐 이런 기사가 있었고, 그리고 현대차 그룹 IRA 여파에도 올 1에서 3분기 미전기차 점유율 2위를 했대요. 그래서 현대차가 4위, 기아가 9위, 합치면 <laughs> 7.5%로 2위, 그러니까 합치면 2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현대차 그룹 뭐 요런 기사 나오면은 자동차 부품 관련주나 요런 게 조금 어떻게 보면 호재 기사죠. 그래서 에코플라스틱이 최근에 있었죠. 근데 얘가 금요일날 그 유증 이거 요 이슈로 좀 많이 떨어졌어요. 이거 저번 주였구나. 저번 주에 있었고 8일날 있었네요. 8일날. 8일날이면 수요일날 있었고 좀 많이 금요일날 하락을 했는데, 자, 기준봉의 시가입니다. 내일 기준봉의 시가면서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저런 기사로 저거에다가 내일 이게 있어요. 현대차 개발자 컨퍼런스가 내일 있습니다. 여기 내일 일정이에요. 그래서 딱 여기서 반등하기 딱 좋은 자리죠. 지금 에코플라스틱은. 다른 애들은 뭐 안 볼 거고 최근에 강했던 에코플라스틱만 볼 겁니다. 저 기사 플러스 내일 개발자 컨퍼런스가 있다. 그래서 에코플라스틱은 내일 시가에 볼만하다. 근데 추세가 아예 단기 추세가 위로 가는 게 아니라 아예 꺾였죠. 그럼 저는 이런 경우 어떻게 매매를 하냐? 오전에 딱 조금 뭐 시가에 매수를 해봅니다. 근데 바로 안 가거나 뭐 시가를 깬다? 그럼 전 바로 나와요. 그러면 선생님 근데 나중에 오후에 다시 오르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시가에다가 매수 감시를 걸어놔요. 그럼 효자방 식구들한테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 에코플라스틱 다시 올라오는데요? 라고 하면 돼요. 그러면 시가를 돌파할 때 그때부터 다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에코플라스틱은 내일 효자 종목으로 살짝 보긴 해야 된다. 하지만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하진 않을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런 기사가 있었고, 모빌리티 개발자 한자리에 현대차 개발자 컨퍼런스 11월 개최. 요게 지금 제가 말한 건데 내일 강남구 코엑스에서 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서 뭐 자율주행, 뭐 AI 뭐 이런 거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에코플라스틱은 그 현대자동차 그 부품 관련 그 테마죠. 그래서 이런 데서 조금 시세가 한번 반짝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아직 그 지금 역배열이기 때문에 내일 시세 주면 무조건 나오세요. 아시겠죠? 이거는 금요일날 있던 기사예요. 이스라엘 남부의 미확인 드론 공격 후티 반군 배후 자처라고 해서 금요일날 드론 관련주가 좀 올랐거든요. JCN 시스템. 얘가 그 전쟁 테마였죠. 28 전쟁. 그래서 얘가 조금 올랐었는데 이걸 가져온 이유는 그 기사가 있었는데 잠시만요. 그 기사도 있었거든요. 그 지금 이스라엘에서 드론을 무자비로 그냥 계속 사고 있답니다. 그냥 계속 사고 있다라는 기사가 또 있었는데 그거 제가 아까 갖고 온 것 같은데 지금 없네. 근데 그런 기사랑 해서 지금 금요일날 드론 테마 중에 JCN 시스템이 좀 오르고 시간 외까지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있었다. 체크만 하면 되죠. 가상거래 거래소 빗썸 업계 최초 IPO 추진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내일 오전에 우리는 비트코인 시세 한 번 더 확인을 해주고 요 기사가 있죠. 그래서 빗썸에 지금 지분을 갖고 있는 게 위지트가 있고 티사이언티픽 얘도 있고 티사이언티픽의 자회사가 위지트일 겁니다. 그 위지트가 이제 빗썸의 지분을 갖고 있어서 얘네들 위지트도 그렇고요. 티사이언티픽 얘는 차트가 완전 깨졌죠. 위지트 보는 게 낫겠죠. 지금 최근에 차트를 만들어 놨고 지금 1,000원이 이런 식으로 엄청난 박스권이죠. 여기 1,000원 돌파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는지 그러면 한 번 더 튈 수 있겠죠. 그래서 내일 오전에 위지트는 무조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있었고 그리고 내일 그 일정 중에 이것도 있어요. 업비트 D 컨퍼런스라고 해서 뭐 업비트에서 컨퍼런스를 한다고 하나 봐요. 그래서 위지트랑 우리 기술 투자 내일 시가에 봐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있었고 <clears throat> 독감 심상찮네 일주일 이상 고열된 폐렴 위험 신호 요거는 제가 금요일날 예상을 했죠. 주말에 이런 기사 나올 것 같다라고 했는데 좀 나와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 마이코플라즈마 최근 테마 금요일날 대장으로 맥아이씨에스가 갖고 2등이 위더스 제약 얘도 상한가를 갔죠. 시간 외에서 상승이 27.22%였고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갭이 좀 더 뜨겠죠. 그리고 최근 대장은 국제약품이 있었고 그래서 국제약품이랑 맥아이씨에스는 저는 종배를 했습니다. 맥아이씨에스는 상따를 했죠. 이런 식으로 상따가 돼 있고 국제약품도 지금 시간 외에서 많이 올랐는데 수익 중, 핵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에 반짝할 가능성이 있다. 전문 의약품으로 날개단 제약사들 종근당 한미 중외 실적 고공행진이라고 해서 요거는 제가 종근당 때문에 가져왔어요. 종근당은 최근 기준봉 나오고 나서 조정이 좀 나오고 있고 5일선에서 반등이 제대로 안 나왔죠. 그래서 종근당은 예전 효자방에도 말했지만 시세를 한번 주면요. 이런 식으로 11선에서 반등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것도 4일차, 5일차일 때 여기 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었죠. 이때도 시세 주고 하루 이틀 3, 4, 5일째 시세가 크게 나왔었고 이때도 시세 주고 1, 2, 3, 4, 5, 6, 6일차, 5일, 6일차부터 반등 이렇게 6일차에 크게 나왔죠. 이런 식으로. 또 종근당도 시세 주고 지금 조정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거래대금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줄면서 조정이 이쁘게 나오고 이렇게 음봉일 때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 안 좋겠죠. 하지만 지금 반 이상 줄었고 조정이 이쁘게 나오고 있고 여기서 이제 반등 시원하게 한번 나오는지 그리고 실적이 좋게 나온다라고 하죠. 잠정 실적은 좋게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11선에서 한번 반등해주는지 내일 11선은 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여기네요. 내일 모레 정도면 11선이랑 닿겠는데 화요일 정도면. 그래서 뭐 내일 모레까지 좀 모아본 다음 반등 먹으면 되겠죠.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자, 삼성 개발자 컨퍼런스 코리아 2023 11월 개최, 생성형 AI 플랫폼, 데이터 헬스케어 등 다양한 세션을 연다고 합니다. 이게 일정이 화요일 날 있죠. 그러면 내일 우리는 이 일정을 알기 때문에 내일 요런 애들 조금 물량을 모아간다 라고 하면은 최근에 저거 뭐예요? 삼성 AI 하면 엠로랑 솔트룩스고 로봇 얘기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레인보우로보틱스 요런 애들. 그래서 뭐 내일 살짝 모아서 이거 화요일 날 개최하면은 또 세력이 분명히 기사 낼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때 매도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런 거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 이렇게 최근에 추세가 좋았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이쁜 조정이죠. 지금 11선까지 한 번 더 반등이 시원하게 나오는지 딱 이 구간에 갖다 놨어요. 지금 여기죠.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저 딱 여기서 지지받고 반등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긴 해요. 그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저는 안 할 거예요. 저는 그렇게 막 땡기진 않는데 주주분들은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저 조금 해볼 수도 있겠네요. 레인보우로보틱스 그리고 솔트룩스도 최근 이동평균선 정배열인 상태였고 주봉, 월봉 3만원 이번에 저항을 받았죠. 다시 여기서 반등을 하는지 최근 조정 나오다가 지금 금요일날 도치가 나왔는데 이러면 저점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저런 기사로 한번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엠로 한번 볼까요? 엠로는 계속 6만원을 버티는 모습이네요. 6만원이 이런 구간이죠. 여기서 한번 다시 슈팅을 하려고 하는지 보시면 되겠고, 얘도 이평선은 지금 이쁘진 않은데 저런 걸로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뉴스는 이게 다입니다. 그리고 일정을 보면 이번 주는 자, 내일 아까 다시 말씀드리면 요거 있습니다. 현대차 개발자 컨퍼런스 그리고 업비트 컨퍼런스 있고요. 그래서 내일 오전 위지트 봐야 되고, 그리고 오세훈 구리시장 면담 성신 양해가 있고요. 이와 반대로 지금 그 김포 그 메가서울 하는 거 이거 다른 경기도 주민들이 다 반대를 한다라고 하죠. 그리고 김포도 약간 좀 부정적으로 이번에 좀 나왔대요. 근데 이거는 김포 시민들이 부정할 리가 있을까? 아무튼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고. 그래서 오히려 이런 구리 이게 좀 부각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거 됐으면 좋겠어요. 갈매인으로서 <laughs> 조금. 그리고 내일 삼성전자 IR 요게 있고요. 이거랑 삼성 소프트웨어 개발자 컨퍼런스 이게 이렇게 연타석으로 두 개나 있는 겁니다. 월요일에도 있고 화요일에도 있고. 그래서 삼성전자 IR 내일 있고요. 화요일에는 개발자 컨퍼런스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데 다 해당되죠. 이런 애들 봐야 되고, 화요일날 MSCI 반기 리뷰 요거 나오고요. 아마 내일 정도에 발표할걸요. 내일 그 언론에서 뭐 이번에 뭐 들어가는 거 확정이다, 유력하다, 뭐 이런 기사 나오면 잠깐 반짝하고 매도해야 됩니다. 왜냐? 이제 재료 소멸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얘네가 되던 안 되던 무조건 변동성이 엄청나게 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잠깐 피하고 다시 들어가는 거 그걸 추천드리고, 어떻게 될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많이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떨어질 수도 있는데 보통은 재료 소멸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요거 보셔야 되고요. 수요일날 미중 정상회담을 개최하고, 그리고 이거 글로벌 파트너십 데이가 있습니다. 노보노디스크가 참석을 하는데 지금 펩트론이 33,000원에서 계속 여기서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얘 이번 주에 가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이동평균선도 정배열이 됐고 주봉으로 봐도 지금 저항을 다 뚫어놨고 월봉으로 봐도 5일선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수요일날 있죠? 그러면 화요일날까지 우리가 물량을 좀 모은다라고 하면은 33,000원 이런 구간 지금 박스권 지금 다시 만들고 있잖아요. 여기 뚫어주면 한번 거하게 시세에 나올 가능성. 그리고 지금 펩트론은 호재 기사가 있죠? 뭐 LG화학과 루프원 요것도 했고, 그리고 노보노디스크랑 일라이 릴리 걔네랑 지금 얘네 펩트론 거를 서로 가지겠다고 눈치 싸움 하고 있죠. 눈치 게임 하고 있죠. 그 기사도 있었는데 보여드릴까? 안 나오나? 최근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이거 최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펩트론은 이런 기사가 있기 때문에 수요일날 전에 한번 기사가 슈팅이 나오는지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목요일은 수능입니다. 오전 10시에 개장을 하고 국내 최대 게임 행사 G스타 개최가 합니다. 최근 게임 테마 대장 액토즈 소프트가 있었죠. 얘는 효자존 여기입니다. 눌림. 그리고 시간 외에서 금요일날 좀 많이 떨어졌는데 여기 오면은 우리가 수요일까지 살짝 모아간다라고 하면 목요일날 요거에 맞춰서 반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중요 일정이 많죠. 잘 모아간다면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실외 이동 로봇의 인도 통행을 목요일부터 허용을 합니다. 그래서 로봇테마는 굉장히 많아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런 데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삼성전자 IR, 뭐 삼성 소프트웨어 개발자 컨퍼런스, 실외 이동 로봇의 인도 통행을 허용, 요거 목요일날 있어서 요거 있고, 그리고 AI, SK테크 서밋 개최를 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최근에 대장이었던 코난 테크놀로지가 있었고 일정이 남아서 그랬는지 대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요거 16일, 17일까지 일정이 있고, 차트를 보면 얘도 지금 최근에 이런 식으로 차트를 만들어 놓고 횡보하는 이런 흐름, 여기 이런 구간이죠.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봐야겠죠. 한 번 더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코난 테크놀로지 SK테크 서밋 개최를 합니다. 그리고 금요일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어떻게 보면 2차전지는 이런 게 그 재료 소멸이거든요. 하지만 재료 소멸도요, 이게 그 주가가 너무 고점이면은 당연히 재료 소멸로 엄청나게 하락을 많이 합니다. 근데 2차전지는 지금 저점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살짝 뭐 이렇게 반등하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나라 테마주는 다 자기 맘대로 움직이죠. 그래서 보통은 하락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너무 좀 저점이기 때문에 한번 이런 분위기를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스코dx는 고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포스코dx는 사실상 많이 안 밀렸죠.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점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조심할 필요가 있겠죠. 만약에 이번에 MSCI까지 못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하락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 자, 오늘의 효자 종목 또 공부해봐야겠죠. 지금 요거 잘 체크를 해두세요. 그리고 최근 테마들 이렇게 다 써놨고요. 이렇게 보시고 <clears throat> 자, 이거 되게 많은 것 같지만 사실 많지 않아요. 맥아이씨에스, 위더스 제약, 국제약품은요, 우리 효자방에서 좀 갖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보유자들 매도하세요. 오전에 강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갭이 만약에 적다면 한번 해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우리 효자방 사람들은 다 지금 수익권이고, 아이고, 이게 수익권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잘 판단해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갭이 적다면 그 손절 라인 잡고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갭이 적다면요. 그래서 요거 폐렴 관련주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위지트, 티사이언티픽 아까 기사 보여드렸죠? 요거죠. 빗썸 업계 최초 IPO 추진, 요거 기사 좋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 위지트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전 위지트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얘도 갭이 좀 많이 뜰 것 같은데 만약에 갭이 1,000원 엄청나게 많이 뜬다라고 하면요, 저는 위지트는 1,000원에서 기다릴 겁니다. 얘가 뭐 갭이 15% 20% 뜨면은 1,000원 위에서 시작하겠죠? 그럼 저는 1,000원에서 지지 나오는지 보고 해볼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갭이 적으면 위지트는 시가 해봐도 되겠죠? 항상 시가 베팅을 하시면요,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계속 밀릴 때마다 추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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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제 손실이 커질 수 있겠죠. 시가는 우리 금, 토, 일 모든 사람들이 다 공부를 해서 월요일날 시가 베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전부터 매도세가 더 강한 거죠. 떨어지는 건. 근데 오전부터 매도세가 강하면요, 뭐 나중에 반등을 하더라도 그거는 반등할지 안 할지도 모르죠. 근데 되게 좀 좋은 기사고 사람들이 많이 공부를 했는데 오전부터 매도세가 강하다? 그러면 저는 안 보죠. 다른 거 더 강한 걸 볼 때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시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월요일 시가부터 밀리면은 당연히 안 좋을 경우가 많죠. 그래서 시가에 들어갔는데 밀린다. 그럼 바로 손절을 잡고요. 만약에 1,000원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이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액토즈 소프트랑 위메이드 그룹, 얘네가 이번에 게임주 대장이었죠. 얘네는 목요일날 일정이 있기 때문에 눌림 뭐 하루 이틀 잘 모아간다 라고 하면은, 액토즈는 차트가 굉장히 좋아요. 이런 박스권 구간 뚫고 이렇게 올라왔고 지금 단기가열 예고죠. 많이 떨어졌는데 단기가열 예고가 떠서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12,000원 부근 이런 데서부터 효자존 잡아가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위메이드 그룹은 많이 안 밀렸죠. 금요일날 아직 효자존에 있습니다. 요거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종근당은 이제 이 기준봉의 중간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금 조정은 이쁘게 나왔는데 이제는 반등을 해줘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거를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시가가 기회예요. 기회인데 그렇지 않고 이제 보유하신 분들, 여기 1타점 잡으신 분들은 이제 2타점 뭐 11만 원까지는 생각을 해야겠죠. 이렇게. 그리고 안 잡으신 분들은 내일 시가를 첫 타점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종근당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에코플라스틱은 아까 기사가 좋았죠. 지금 현기차가 미국에서 좋고 점유율도 2위. 그리고 내일 현대차 컨퍼런스, 개발자 컨퍼런스 있죠. 그래서 에코플라스틱은 기준봉의 시가에서 시작을 합니다. 내일 여기 기준봉의 시가에서는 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반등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재료까지 있다? 그럼 반등이 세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플라스틱 시가, 항상 시가 베팅은 손절 라인 잡고 갭 많이 뜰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반도체는 당연히 봐야겠죠. 네. 반도체는 저는 시가 베팅은 안 할 거예요. 시가에 진짜 뭐 외국인들이 엄청난 매수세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볼 건데 좀 지켜보고 들어갈 겁니다. 제가 보는 거는요, 한미 반도체도 보고 있고 하나마이크론, 주성엔지니어링 보고 있습니다. SK 하이닉스는 너무 우량주고 대기업은 안 하려고요. 자, 지금 하나마이크론은 외국인이 계속 사요. 연속적인 매수세 보이죠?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계속 사는 모습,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좀 안 보이시나? 이렇게 하나마이크론도 이런 식으로 최근에 계속 사고 있고, 그리고 한미반도체는 많이 밀렸기 때문에 한번 볼 것 같은데 이렇게. 그리고 로봇 및 AI는 지금 종가에 보려고 하거든요. 저는 내일 종가. 그래서 월화의 일정이 있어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아니면 최근 강했던 아진엑스텍 이런 애들 보겠죠. 아진엑스텍은 아직 효자존 안 왔습니다. 이런 데서 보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뭐 많아 보이긴 하는데, 자, 이거 아니고 이거 보유자들 아니면 할 필요 없고, 오전에 반짝 요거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모으고 이렇게. 그리고 종근당 여기서 자, 지금 많아 보이긴 해도요 여러분들, 이게 시간대를 다 다르게 설정할 수 있고, 아니면은 내가 이 종목을 했어, 그럼 다른 종목 안 보시면 돼요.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그냥 좋아 보이는 거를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고, 여기서 어떤 거를 하는 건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보통 여기 있는 걸로 제가 매매를 하죠. 근데 어떤 거를 할지는 내일 장 분위기를 보고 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당연히 오전에는 얘 매도할 것 같고, 이거 매도하면서 반도체 주시할 것 같고요. 에코플라스틱은 갭 많이 안 뜨면 시가 베팅 조금 해볼 것 같아. 이렇게. 얘는 눌림은 뭐 내일 시가 아니더라도 장중에 할 수 있고, 위지트도 갭 많이 안 뜨면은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하면은 위지트랑 에코플라스틱 시가 베팅 하지 않을까. 이렇게. 반도체는 분위기 지켜보고 요거는 매도한다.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이렇게 말해도 내일 오전에 분위기 보고 이런 식으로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체크해보시고 여러분들도 잘 체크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번 주 그리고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지수 한번 체크해볼까요?
마지막으로 지수 한번 체크해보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21선에서 이 기준봉 시가, 저번에 기준봉 최근에 강했던 그 공매도 금지했을 때 기준봉이 있었고 이 시가 부분에서 지지가 나왔었죠. 그리고 21선 위에 있고 해서 반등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코스닥 역시도 21선에서 한번 지지가 나왔죠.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지 아니면 21선을 깨고 내려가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제 생각에는 반도체 때문에 코스피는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코스닥은 모르겠어요. 지금 2차전지 너무 변동성이 심하고 이번 주에 재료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코스닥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코스피는 좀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지수까지 체크를 해봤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에도 우리 효자방 식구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다들 큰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